우리의 하, 어, 항쟁한 서사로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로당에 의해서 지금 박진경 대령이 암살이 됐는데, 박진경 대령이 만약 훌륭한 군인이라면 이 사삼 국가폭력의 서사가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고. 사삼 폭동을 지금 일으키고 또 거기에 가담을 하고 도움을 준 사람들도 상당수가 희생자로 되고 있는데, 어, 이런 사삼 서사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박진경 대령을 악, 악마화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미군정의 책임을 묻기 위해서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박진경 대령이 부임할 당시에는 대한민국이 아직 건국되기 이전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그 미국 워싱턴 디씨, 미국 수도에서 그 제주 사삼 단체들이 가서 어, 제주 사삼과 인권이라는 주제로 포럼을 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 제주도 지금 유족회가 가서 어떤 걸 요구를 했냐. 미국 정부가 사과하고 미국 대통령이 사과하라는 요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그 제주도 좌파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 트럼프 대통령 일 기 때 서한을 보냈고, 바이든 정부 때도 서한을 보냈습니다. 최근 트럼프 이 기 때도 서한을 보내서 사삼은 미국 책임이다. 미국이 사과하고 보상하라. 이런 취지의 지금 서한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제가 알기로 사, 그 이천이십이 년 그 사삼 포럼을 어, 열어줬던 그 수미텔이라는 분은 몇 개월 후에 에프비아이에 의해서 어, 기소가 됐습니다. 저는 이 사건도 직접 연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감히 미국의 신장국에 가서 사삼이 미국 책임이고 미국이 학살의 책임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책임을 물었단 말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정치인들은 그 사실을 알고 계신지 묻고 싶고, 일단은 그런 이유가 있어서 이, 어, 그러니까 항쟁으로, 이 사삼 공삼 폭동 반란이 맞습니다. 이걸 항쟁으로 왜곡하기 위해서, 그걸 굳히기 위해서 지금 박진경 대령을 어, 이용하고 있다. 그러면 제, 제가 여기서 어, 국회에서 사삼 공삼 폭동 반란이다 그러면은 또 뭐 화들짝 놀라시고 또 문제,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삼 특별법, 이 국회에서 제정한 사삼 특별법에 사삼은 어떻게 정의가 돼 있느냐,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발생한 소요 사태라고 돼 있습니다. 소요 사태가 뭐냐? 이거는 폭동의 법률적 용어입니다. 네, 대한민국 법률상 소요 사태는 형법 제백십오 조의 소요죄에 해당하는 범죄 행위를 의미해가지고, 이거는 다수의 사람이 모여서 폭행, 협박, 손괴 행위를 통해 공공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거를 소요 사태라고 합니다. 근데 사삼에서는 천팔백 명이 죽었어요. 남로당에 의해서. 그것도 그 수법도 잔인합니다. 지금 뭐 사삼의 희생자가 만 오천 명, 현재 정부에서 조사된 거 만 오천 명 정도 되는데 그중에 사망자가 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그 다 국가 폭력으로 죽었느냐? 그게 아니에요. 남로당이 폭동을 일으켜서 제주도민 천팔백여 명을 잔인하게 살인하고 납치하고 온갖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그거를 진압하기 위해서 군인들이 투입되고 경찰이 다 치안을 유지하기 위해서 활동을 한 겁니다. 그런 내용을 빼고서 사삼을 얘기하면 사삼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런 문제가 있고, 또 헌법재판소에서는 어, 그 이천 헌마 이삼팔 사건에서, 아, 이삼팔 그 결정문에서 사삼을 어떻게, 어, 결정을 했냐, 성격 규정을 했냐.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동시다발적, 조직적, 대규모 기습 공격이 최초로 이루어졌고, 남로당 제주도당이 남한에서의 단독 정부 수립 및 단독 선거 반대를 목적으로 이를 주도했다 인정을 했습니다. 이거는 헌법재판소에서 이런 결정을 내렸다는 것은 이천일 년에 내렸거든요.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모든 국가기관, 입법, 행정, 사법부는 이 결정에 귀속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삼을 폭동이라고 말하면 무슨 뭔가 크게 잘못한 것처럼 그렇지 않아요. 역사적 사실관계를 말할 뿐입니다. 그거는 이미 헌법재판소에서도 그렇게 결정이 돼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좀, 어, 우리 국민들이 사삼에 대해서 바르게 알아야 된다. 어, 그런 부분이 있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아, 한 가지 더 아까 자료집 십이 권을 말씀하셨는데 원본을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 자료집 십이 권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북한 자료가 있는데 북한 자료에서 남반부 청년들의 영웅적 투쟁기라는 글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김달상, 이덕구, 그 사삼 사태를 일으킨 인민군 사령관이죠. 그 다음에 문상길, 손선호, 박진경 대령을 암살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수 십사 연대 반란 사건의 김지회, 어, 김일성이 집한 간첩인데, 자, 이 사람들을 영웅으로, 어, 글로 써놨어요. 그 자료집 십이 권을 감추니까 국민들은 그 내용을 못 읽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사삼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못하니까 아, 이거 뭐 잘못 말했다는 거는 우리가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 국회에서 좀 연구를 하시고 더, 어, 어, 좀 공론화시키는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고, 어, 지금 거짓을 반박하지 않으니까 이게 진실로 둔갑이 됐습니다. 그리고 반성이 없는 화해와 상생은 위선입니다. 아무도 그 얘기를 하지 않아요. 화해와 상생 좋지만 범죄를 했으면 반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반성을 하면 대한민국은 얼마든지 포용할 수 있습니다. 남로당이 반성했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그래서 진상, 현재의 경우 진상규명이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희생자가 만 오천 명 정도가 선정이 됐는데 왜 진상규명이 제대로 되어, 되어 있지 않느냐? 정부 보고서는 이천삼 년에 나왔지만 그 이후에 계속 추가 진상 보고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나왔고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아니 그럼 진상규명도 안 되는데 그 희생자들은 어떻게 해서 희생자가 됐습니까?
자, 국회에서 법을 만들었으면 거기까지 끝이 아니고 그 법이 제대로 집행이 되고 있는지 그걸 감사도 하시고 제주평화재단이라든가 그 보고서를 만든 측에 이거를 문의도 하시고 청문회도 열고 그래서 진실이 바르게 규명되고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국회에서 좀 더 사삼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오늘 이런 자리가 만들어진 것도 상당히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는데 저는 사실 사삼 이 사건을 재정립하기 위해서 칠 년을 싸워왔습니다. 근데 국회에서 좀 늦은 감은 있지만 적극적으로 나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너무너무 감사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